2월 2일 9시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약의 여정이 주역이 되라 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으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것, 그것을 붙잡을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확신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확신 속에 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간표 속에 들어있고 그리고 그 여정 속에 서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걸 늘 질문해야 됩니다. 이거를 질문하지 못하고 늘 내 자리를 그리고 내 위치 그리고 뭔가 잘 되는가 고민했던 사울은 결국 나중에 아무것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남들 보기엔 단순했습니다. 사울의 딸 중에 다윗이랑 결혼했던 사람 있잖아요. 그 미갈이라는 땅이 다윗이 언약궤가 들어왔을 때 춤추는 모습을 보고 비웃었습니다. 왕이 그럴 필요까지 있겠느냐 그렇게 말을 했죠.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을 생각하면 기분이 좋고 그 언약궤 모시는데 모든 관심이 가 있고 결국 성전 짓는데 자기가 모든 것을 다 드렸습니다. 사람들 보기에는 단순했습니다. 아, 그래 저 사람이 저거면 다야 그렇게 했는데 오히려 다윗 왕이 이스라엘 왕조의 기준이 됐고 그 후손 중에 그리스도께서 오시고 그리고 지금도 이스라엘 국기에 그 별을 다윗 왕의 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만큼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존재가 돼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반대편에 서 있던 사울은 나중에 결국 정신병 들어서 자살했고요. 다윗은 하나님 원하시는 편에 서 있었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 속에 살다가 생을 마쳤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그 시간표와 여정 속에 서 있는가, 잊지 못하는가, 우리의 고민도 달라지고 관심도 달라지고 결국에는 우리의 응답, 인생 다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내가 붙잡으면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지금도 하늘 보좌의 축복으로 함께 하신다. 주의 천군천사를 파송해서 영적 싸움에 승리하게 하신다. 흑암 권세를 무너뜨리신다. 고 확신 우리에게 넘쳐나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내가 그 속에 있는가 그걸 늘 확인하라는 말입니다. 성경은 결론부터 우리에게 확인시켜 줍니다. 전도 선교 몰랐다가 재앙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렘넌트들을 일으켜서 회복시키셨습니다. 이 역사가 계속 반복이 됐습니다.
우리가 전도 선교 놓쳐버리면 우리도 멸망당하게 되지만 우리 후대는 더 큰 멸망 속에 재앙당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결국은 노예로 끌려가야 돼요. 하나님은 지금도 복음이 우리 통해 증거되는 것, 전 세계 237 나라에 증거되는 것, 그것만 원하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 속에 있지 않으면 결국 재앙당해서 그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멸망당해서 실패해서 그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확인하고 내가 그 결론 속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절대 언약, 복음 가진 사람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제한된 집중, 그것만 바라볼 수 있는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호와의 숨은 응답은 이 절대 언약을 붙잡고 그것을 증거하는 절대 여정을 가는 목사들과 전도자들과 선교사들과 그를 도왔던 중직자들과 그리고 그걸 붙잡고 인도받던 성도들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절대 언약을 증거하시려고, 복음을 증거하시려고 그 여정을 가는 사람들에게 모든 응답을 몰아줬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절대 목표인 후대들을 위해서 기적을 이루시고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우리는 이 언약 속에 있어야 되고 이 언약의 여정 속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거를 절대 언약과 절대 여정과 절대 목표를 늘 확인하는 게 24입니다. 그러면 25 사람이 알 수 없는 응답 오고 영혼까지 이어지게 되어져서 전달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많이 막 급하게 찾고 뭐 대단한 말을 지금 많이 했으니까요. 대단하게 찾아야 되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아도 됩니다. 그때그때 주시는 말씀 속에 이걸 찾으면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나한테 집중하라고 한 절대 언약이 뭐지? 나는 어떤 여정 속에 있어야 되지? 그리고 하나님이 이걸 목표로 하시는데 나는 여기에 어떤 헌신해야 되지? 그때그때 말씀 받으면서 기도회 또한 주일 예배, 어떤 핵심 자리, 어떤 메시지 선포되는 자리에서 그 말씀 속에 이걸 찾아 누리면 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질문하고 늘 확인하고 붙잡으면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역사를 일으키시게 되어 있습니다. 언약의 여정 주역 되시길 바랍니다. 그 주역되는 곳에 여러분의 헌신과 여러분의 모든 관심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약 성취의 여정, 언약의 여정으로 가는 그 길 속에 우리가 주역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절대 언약을 집중하고 절대 여정을 바라보고 절대 목표 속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 붙잡고 이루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